가방을 집어넣을게요.
괜찮아. 꺼내. 천천히 꺼내. One of the greatest barriers. 가장 큰 장벽 중에 하나는 to human understanding. 응? 인간이 이해하고 의사소통에서, 인간이 의사소통하는 것과 뭐예요? 인간이 이해하는 것과 의사소통에서 장벽. 가장 큰 장벽 중에 하나. 이게 주어야. 이거 시험 나올 수 있어요. 주어랑 동사랑 멀어. 얘가 동사죠. One이 주어였어. 그래서 is 나온 거야. 이런 거 잘 나오잖아. 장벽 중에 하나는 that we cannot see inside. 우리가 내부를 내면을 볼 수 없다는 것이다. Other person's mind. Another네. 또 다른 한 사람의 마음의 내부를 볼 수 없다는 것이다. 다음 This limitation, 이런 한계는 gives rise to 뭐야 이거? 동현아. Give rise to 뭐야? 올리는 걸 주는 거야? 이상하잖아.
모르겠어요.
아, 괜찮아요. 초래하다예요. 그러니까 이런 한계는 초래한다. 의도하지 않은 수동이야. 수동 수동. 의도하지 않은 오해들을 초래한다. 그리고 얘는 뒤에 있는 거랑 같이 하는 게 좋아요. 사람들이 채택하게 한다. 예요. All sorts of deceptive strategies. 모든 종류의 속이는 전략들을 채택하게 한다. 사람들이 both consciously and unconsciously. 의식적으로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둘 다. Both는 마지막에 붙이는 거야. 3번 some of the ways. 뭐야 이거? 방법들 중 일부는, 얘도 중요해요. 동사 찾아봐. 민지야, 동사 어디 있어? 얘의 동사. 자, 요거 is 했으면 틀린 거야. 네, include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까지가 얘를 꾸며주는 how가 빠져 있는 거예요. How가 없는겨. 그래서 <clears throat> 방법 중에 하나는 하고 뒤에 게 앞에 거를 꾸며주듯이 해석을 해야 돼요. 디지털 기술이 우리가 극복하도록 돕는 방법이죠. 이 장벽을 극복하도록 돕는 방법. 방법들 중에 일부는 include, 포함한다. 여기 s가 없다는 거죠. 복수니까요. Some of. 그럼 얘는 얘가 복수야, 얘가 복수야?
뒤에 거죠. Some of는 단위예요. 단위야, 단위. 뒤에 거에 맞추는 거예요, 여기다. 방법들. <clears throat> Various means of 다양한 도구들을 포함한다. 수단들을 포함한다. Of truth or lie detection. 나열할 거야. 진실 또는 거짓말 감지의 수단. 또 multimodal 다중의 의사소통의 수단. 다 연결해야 돼. And digital readout 디지털 판독의 수단. Of our own 우리 스스로의 그리고 다른 사람의 뇌파를 판독하는 거예요. 판독의 수단. 이해되죠? 이런 것들을 포함한데 뭐가? 방법이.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방법이 이 뒤에 나열한 거예요. 쭉 나열한 거야. Already 이미. 자, 이거 질문 중요해요. 이거 집중해봐. Researchers 연구가들이야. 연구자들은 at Carnegie Mellon University 아직 주어야. 저 대학교에 있는 연구자들은 using 아직 주어야. 사용하는 분사구문이에요. 근데 얘는 콤마가 두 개 있거든, 뒤에. 어디 갔냐? 여기까지죠. 앞에 그냥 꾸며주는 걸로 하면 돼. 내가 계속적인 용법을 콤마 콤마일 때 그냥 앞에 꾸며주는 걸로 하랬잖아. 그죠? 분사구문 똑같아요. 얘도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앞에 꾸며주는 걸로 하세요. 사용하는 연구자들이야. 디지털 컴퓨터 분석을 사용하는 of brain pattern 뇌의 패턴에 디지털 뭐 그런 게 있나 봐. Captured by 수동입니다. 지금 낼 수 있는 출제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이것도 수동 능동으로 바꿔서 할 수 있어. Capturing으로. 뇌파, 야, 이건 뇌의 패턴인데 어떻게 뭘 포착을 해? 포착돼야지. By functional 이거는 그냥 얘라고 그냥 생각하면 돼요. MRI. Resonance는 영생은 알고 있어야 돼. 이거 앞에 나와 있죠? 단어. Selfie 기억나? Selfie는 공명한다. 그때 나오잖아. 아무튼 are able to tell. 여기서 뭐가 중요할까? 이제 동사 나왔어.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가 이제 나온 거야. 동사가 어딨어? Are잖아. 뭐란 소리야, 주어가? 복수란 소리죠. Researcher 쓰였잖아. 정말 많이 떨어져 있죠. 내기 아주 좋아요. 여기 is로 바꿔가지고 얘가 동사야. Able to tell. 아, able to tell 하면은 말할 수 있다. 아니면 알려줄 수 있다. 아니면 분류할 수 있다. 뜻이 되게 많아, tell이. 알려줄 수 있다고 해볼게. What a person 사람이 한 사람이 thinking about 생각하고 있는 것을 판별할 수 있다. 아니, 알려줄 수 있다. 또는 그냥 알 수 있다 이래도 돼요.
알 수 있다. 연구한 사람들은 이미 알 수 있대. 이미. 이거 분석 노트에 보면 그거 기계 나와 있어. 이거 fMRI. 뭐 그냥 참고만 하세요. It is likely, 이거 해석 내가 어떻게 하라고 막 겁나 열변을 토했는데 기억나? You know? It is likely. 그거는 가능성이다. 이러면 안 돼. 그거는 가능성이 있다. 이러면 안 돼요. 네, 아마도예요. 그냥 이게 단체로 그냥 아마도에 한꺼번에. 아마도야 저게. 아마도야. 그리고 얘는 that 뒤에 있는 거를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해석이 안 돼. 안 그러면. 아마도 according to these researchers, 이런 연구하는 사람들에 따르면 our children, 우리 아이들은 will in their lifetime, 그들의 삶 동안에 be able to read, 읽을 수 있을 것이다죠. 아마도 아이들이 읽을 수 있을 것이다. People's thought, 사람의 생각들을 and even 심지어 접근성을 가질 수 있다야. 첫 번째 read, 두 번째 have, 접근성을 가질 수 있다예요. 접근성을 가질 수 있다. To direct, 직접적인 brain to brain, 뇌와 뇌의 의사소통에 직접적인 접근을 가질 수가 있대요. 6번 Why this development? 얘는 반면이긴 했던 것 같은데, 그죠? 왜냐면 뒤에 있는 게 약간 부정적인 게 나와. 자, 이 글을 잘 생각해봐. 뭐에 대한 내용이야? 사람 마음 읽는 거잖아. 맞아. 사람 마음 읽는 건데 되게 긍정적으로 얘기했잖아. 의사소통의 장벽인데 이거를 부실 수 있는 게 사람 마음 읽는 거라고 했잖아. 기술이 이미 된다. 근데 여기서 부정적인 게 나와. 근데 while이야. 이거 반면이죠. 봐봐. These develop, 이 발전이 will clearly raise, 제기할 수 있는 반면이에요. 야기할 수 있는 제기할 수 있는 반면 ethical issues, 윤리적인 문제들을 제기할 수 있는 반면 and 그리고 사생활 보호 의문점들을 제기할 수 있는 반면 that will have to, 이거 꾸며주는 거예요. 이렇게 will have to be addressed. address 그만 설명할게. 처리해야 하는 이죠. 처리해야 하는 사생활 문제들, 사생활 보호 문제들 이런 것들을 야기시킬 수 있는 반면 그럼 여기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지 뭐. 그죠? There can be little doubt. 이게 해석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원래 우리가 there is no doubt 하면 이거 많이 봤죠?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근데 little이 들어가 있잖아. 그럼 그냥 거의 없다 하면 돼. 뭐 어려울 게 없어. 그냥 거의 없다. 의심할 여지가 거의 없다 이러면 돼요. That as people, 이것도 해석이 조금 어렵습니다. that절 안에 as절이 또 들어가 있어.
아, 봐봐. 의심할 여지가 거의 없다. That as people, 사람들이 접근성을 얻으면서 to and 여기서 끊어도 돼. Learn to 이거 한꺼번에 가볼게. 고려하기를 배우게 되면서 사람들이 뭘 고려하냐면 다른 사람의 말하지 않은, 수동이에요. Unspeaking 말이 안 된다. 그죠? 원인이죠. 동기. 이런 것들을 고려하는 걸 배우면서 아직 안 끝났어요. 생각들, 뭐 욕구들, 판단들 이런 것들을 배우거나 접근성을 얻으면서 in their own thinking, 그들 마음속에 있는 생각 속에 있는 얘가 주어죠. 앞에 건 부사절이야. 이렇게 하면서 their wisdom, 그들의 지혜는 will increase, 향상될 것이다. 예요. 이게 진짜 하고 싶은 말이야. 앞에 문제가 될 수도 있어. 근데 지혜가 향상될 거야. 그럼 이 사람도 너는 생각해봐. 이 사람이 지금 사람의 마음을 읽는 거를 긍정적으로 판단하는 거야? 부정적으로 판단하는 거야? 긍정적인 거죠.
어.
그죠? 마지막 문장 보면 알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여태 계속 그런 소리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괜히 뒤집어지지 말라고.
어.
마지막 부분만 보고 막 이렇게 그러 하지 마.